자, 반갑습니다. 게임트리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2주밖에 남지 않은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발매의 서막이 오른 게임기가 출시된 날입니다. 바로 티어스 오브 더 킹덤 OLED 에디션이 그것이 되겠습니다. 오! 가격은 42만 5천원이고요. 이것을 얼마나 기다렸던가. 우리 그 젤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기대하고 계셨겠죠. 그죠? 사실은 저는 마스터 에디션이 풀렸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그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 때 마스터 에디션이 한 30만원 선에서 한정 발명됐었던 그런 적이 있었기 때문에 마스터 에디션이 나왔으면 어땠을까 하고 약간 기대하던 사람이었는데 마스터 에디션은 발매가 되지 않았고요. 대신에 컬렉터즈 에디션 일반판과 컬렉터즈 에디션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OLED 모델까지 이렇게 발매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5월 12일 날 이제 소프트웨어와 프로콘 그리고 carrying pouch까지 발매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까보도록 할까요? 자, 저는 이제 소장용으로 받아온 거라서 이런 판매점에 이게 도장 찍는 거나 이런 것들은 되어져 있진 않습니다. 레전드 오브 젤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마크가 달려 있고요. 이번에 공식 일러스트죠. 공식 일러스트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독 이렇게 돼 있고, 또 이제 조이콘의 모습은 이렇게 돼 있다. 자, 뒤를 보면 짜잔, 더 상세하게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림으로 보는 것보다는 그래도 우리 한번 까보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자, 열었고요. 와우! 자, 조이콘 모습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 앞에 이제 닌텐도 스위치 OLED 버전의 본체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게 보면 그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공식 일러스트 뒤 배경을 보면 그 그림이 뒤에 그대로 박혀 있는 거 이렇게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조이콘 보면 이제 왼쪽 조이콘과 오른쪽 조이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위로 발매됐던 스카이워드 소드 때도 이제 황금 위모트가 있었잖아요. 약간 거기서 이제 모티브를 얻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황금 조이콘이 되겠습니다. 자, 황금 조이콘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밑에는 이제 아마 이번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의 핵심이 되는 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 뒤로 돌리면 여기도 이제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의 주가 되는 그런 로고가 여기 이렇게 박혀져 있습니다. 오른쪽도 이제 그 아까 보여드렸던 티어스 오브 더 킹덤 공식 일러스트에 들어가 있는 그 원형 패턴이 여기 들어가져 있고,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의 공식 로고도 함께 들어가져 있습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각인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골드 포인트 관련된 그 종이가, 이게 안내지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골드 포인트란 무엇인가요? 그래서 이렇게 다 들어가져 있고요. 마이 닌텐도 포인트라고 이런 식으로 종이가 들어가져 있고요. 밑에 제가 가린 데는 코드가 있어요. 100골드 포인트를 그냥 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뭐 별거 없습니다. 일단은 뭐 HDMI 케이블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그 다음에 충전 케이블 들어가져 있고, 이거는 이제 그 조이콘 그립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져 있는데, 조이콘 그립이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이게 어쨌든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에디션이니까 조이콘 그립에도 좀 그런 패턴이나 이런 걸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조이콘 그립은 그냥 노멀해요. 조이콘 걸쇠 같은 거 이렇게 보면, 자, 조이콘 걸쇠도 이제 줄이 금색이에요. 스트랩도 이렇게 금색으로 돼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것도 사실 디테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디테일을 챙길 거라면 조이콘 그립에도 이런 디테일들을 좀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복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지금 뒷면인데 이런 디테일들 좋아요. 이런 디자인에 이러한 디테일도 괜찮습니다. 자, 앞에 봅시다. 짜잔, 와우, 이게 웬일이야? 어? 제가 지금까지 봤던 닌텐도 스위치 독 디자인 중에 얘가 제일 이쁩니다. <laughs> 금색으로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이게 보면은 이게 프린팅이에요. 예술이다 진짜. 여기 보면 트라이포스가 있고요. 아, 이게 아마 하이랄 왕가의 그 문양일 겁니다. 미쳤다. 나도 진짜 이것만 따로 팔면 사고 싶다 이거. 제가 가지고 있는 닌텐도 스위치가 렛츠고 피카츄 이브이 에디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동물의 숲 에디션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동물의 숲 에디션도 동 모양이 되게 이뻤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동숲 이후로 이런 디자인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물론 각인이면 더 좋았겠지만 각인은 조금 더 돈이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대신에 이런 프린팅, 그러니까 프린팅이 까지지 않으면, 그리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프린팅이기 때문에 아마 알코올 티슈나 이런 걸로 좀 이렇게 덜어줘서 닦으면 좀 지워질 것 같기는 해요.
좀 닦여나갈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아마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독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보면 트라이포스에 각각의 문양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뭐 지혜의 문양, 힘의 문양, 용기의 문양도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하이랄 왕가의 문양도 잘 들어가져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정말 괜찮은 그런 닌텐도 스위치 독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닌텐도 스위치 OLED 에디션 이렇게 한번 언박싱을 해봤고요. 이거는 지금 들리는 이야기로는 아마 상시 판매로 알고 있습니다. 상시 판매로 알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 컨텐츠나 아니면 지금 여기저기에 언박싱 영상들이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이제 42만 5천원, 기존에 있던 OLED 스위치랑 가격은 똑같습니다. 혹시라도 관심 있으시면 이번 기회에 한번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